육십 대가 비키니를 입고 이십 대 같은 몸매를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살이 찌고 건강도 예전 같지 않다는 게 상식이죠. 그런데 최근 육십삼 세 배우 김청이 공개한 비키니 사진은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. 도대체 어떤 습관이 그녀를 이십 대처럼 만들었을까요? 김청이 직접 밝힌 몸매 관리의 핵심 비법과 시니어분들도 실천 가능한 구체적인 방법, 그리고 건강을 지키는 데 꼭 필요한 신청 접수 팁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. 김청은 오십 대 중반부터 뱃살이 붙고 염증 수치가 오르면서 고지혈증 진단까지 받았다고 합니다. 가족력까지 겹쳐 혈관 건강이 걱정됐던 그녀, 어떻게 다시 이십 대 몸매로 돌아갈 수 있었을까요? 바로 식사 순서를 바꾸는 아주 간단한 습관, 거꾸로 식사법이었습니다. 김청은 식사 전 반드시 채소를 먼저 먹는 습관을 들였다고 해요. 채소를 먼저 먹으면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주고 이후 단백질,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소량 섭취하는 방식입니다. 이 방법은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자연스럽게 식사량을 줄여 체중 감량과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실제로 미국 코넬대 연구팀도 이 식사법이 열량 섭취를 줄이고 지방이나 튀긴 음식에 대한 유혹도 덜 느끼게 만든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꾸준히 숙면을 취하는 것도 중요한 습관 중 하나라고 강조했습니다. 혹시 시니어분들 중에 건강검진에서 고지혈증, 혈관질환, 당뇨 등 진단을 받으셨다면 지금부터라도 김청의 거꾸로 식사법을 실천해보세요. 여러분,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, 이제는 실천으로 증명할 때입니다. 김청처럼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인생이 달라질 수 있어요. 오늘 영상 보시고 여러분만의 건강 습관을 댓글로 공유해보세요. 혹시 여러분만의 몸매 관리 비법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. 서로의 경험과 정보를 나누면서 더 건강한 시니어 라이프를 만들어가요. 지금 바로 실천하고 건강한 내일을 신청하세요.